안녕하세요. UCI 곽영호입니다. 오늘은 그 Roll A Ball 게임 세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할 건데요. 지난번에 우리는 그 벽을 생성을 했습니다. 그 벽을 생성을 했고 볼 객체에다가 완성된 에셋의 플레이어 컨트롤러라는 스크립트를 추가를 해서 플레이 모드에서 한번 볼을 움직여 봤습니다. 이번 세 번째 시간에는 플레이 모드에서 볼을 움직였을 때 카메라는 지금 같이 움직여지지 않고요. 카메라는 지금 고정된 위치에서 볼을 멀리 움직여졌을 경우에 좀 게임 화면에서요, 볼이 좀 작게 보여지는 그러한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볼이 움직였을 때 카메라도 같이 일정한 거리 그리고 일정한 각도를 유지한 채 볼을 따라가는 그러한 동작을 만들어 보는 것을 구현을 해 볼 건데요. 이미 tutorial에서 제공되어지는 카메라 컨트롤러라는 스크립트를 카메라 게임 객체에다가 추가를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지금 그 hierarchy 계층 구조창을 보면 벽들이 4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게임 객체를 생성을 하고 그 게임 객체를 이동을 하거나 수정을 할 때 동시에 부모 자식 계층 구조를 만들면 내가 벽 객체들을 한 번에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ierarchy 계층 구조창에서 빈 객체를 하나 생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팝업 메뉴에서 맨 처음에 나오는 Create Empty라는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아, 그리고 당연히 이름 객체를 walls라고 이름을 줄게요. WALLS, walls라고 주고 이 게임, walls 게임 객체의 위치는 우리가 뭐 아무런 포지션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그냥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오른쪽 세 번째 More Item 메뉴를 클릭을 해서 초기화 명령어를 실행을 해주면 포지션과 로테이션, 스케일 값이 다 초기화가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hierarchy 계층 구조 창에서 hierarchy 계층에서 West, East, South, North wall을 전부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을 하고 마우스 첫 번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Walls 게임 객체로 드래그 해주면 이와 같이 부모 자식 계층 구조로 게임 객체가 구조화가 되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Walls라는 부모 객체를 이동을 하게 되면 자식들 객체도 한꺼번에 같이 이동이 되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계층 구조창이 조금 더 단순화 시켜서 관리하기가 조금 더 효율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게임 객체들이 hierarchy 창에서 수정을 하거나 새로 추가가 되면 씬 이름 바로 뒤에 보면 별표가 나타납니다. 이 메시지는 지금 계층 구조창이 수정이 되었으니까 저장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컨트롤 S를 누르거나 마우스 플레이 씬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준 다음에 세이브 씬 해주게 되면 저장이 되면서 별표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메인 카메라를 선택을 해보면 지금 메인 카메라 위치는 Z축의 마이너스 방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게임의 전체적인 게임 카메라의 렌즈에 비춰지는 게임의 환경, 배경을 내가 더 가깝게 그리고 회전을 시켜서 좋은 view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씬 화면의 gizmo 또는 viewport 라벨을 통해서 X축 측면상에서 보거나 또는 top view에서 전체적으로 게임 객체의 view를 좀 보고 내가 원하는 카메라 위치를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X축을 눌러서 측면창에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게임 전체를 다 보고 싶으면 카메라의 Z축을 마이너스 값을 더 뒤로, 지금 현재 마이너스 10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마이너스 13 정도 줘볼까요? 그러면 뒤로 더 많이 이동이 된 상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Y축을 마우스 첫 번째 버튼을 눌러서 위로 올리게 되면 지금 이와 같이 공간상으로 더 올라가서 펜스와 바닥 그리고 볼 전체가 다 보여지는 그러한 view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대략 Y값이 2.7이 되네요. 그러면 뭐 3을 주든지 또는 뭐 2.5 원하는 값을 주시면 됩니다.
네, 더불어서 이 카메라를 회전을 시켜서 view를 조금 더 수정을 해줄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도구바 가서 세 번째의 Rotate tool을 활성화시켜서 서클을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게 되면 적색은 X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청색은 Z축, 녹색, 자, 이렇게 축 서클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각도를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불어 transform 오른쪽에 More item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명령어를 보면 거기에 Reset Property라는 메뉴가 있고요. 자, Reset Property에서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게 포지션과 로테이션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우리가 위치를 변경을 했고 그 다음에 회전을 시켰기 때문에 회전에 대한 거를 초기화시키거나 또는 포지션을 값을 초기화시켜 줄 수 있다. 자, 로테이션을 클릭을 해보면 다시 0도, 0도, 0도로 초기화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 뭐 X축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해서 각도를 15도 주게 되면 카메라가 회전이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도구 모음에 가서 이동 도구 활성화 시켜 놓고 다시 Z축으로 카메라를 이동을 시켜주면 적당한 값을 찾아서 inspector 창의 포지션에다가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아까 walls라는 빈 객체를 생성을 하고 조금 우리가 네 개의 변의 벽들을 자식 객체로 넣었듯이 만약에 메인 카메라를 볼 객체 자식으로 넣어주게 되면 볼이 움직였을 때 카메라도 같이 움직여지는 결과를 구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살펴볼게요. 자, 플레이 버튼을 눌러봅니다. 그럼 이제 플레이 모드로 변경이 됐고요. 키보드에서 화살표를 이동을 입력을 해보면 지금 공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카메라도 회전이 자동적으로 되어지는 문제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점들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카메라는 회전을 하지 않아야 되고 그냥 볼 뒤에 위치에 있는 값 그리고 각도 값을 유지한 상태로 따라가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 줘야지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스크립트 component를 쓰지 않고 회전을 금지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그 회전을 금지하려면 우리가 볼 게임 객체에 rigid body라는 component를 우리는 추가를 해서 이 볼 객체의 component를 갖고 있어요. 그 component 안에 보면 조건이라는 구속 조건이라는 constraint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free rotation이라는 것들을 X, Y, Z를 체크를 해주게 되면 말 그대로 회전을 얼린다, 즉 회전을 금지한다라는 회전이 금지가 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뭔가 좀 회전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볼이 무회전으로 이동되어지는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겠죠. 플레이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고 WASD 단축키 또는 화살표 키를 입력을 해서 플레이를 해보면 자, 이동이 되어질 건데 중요한 거는 이 볼의 지금 스피드를 좀 높여 볼게요. 자, 5가 아니라 10 정도 주고 자, 로테이션을 금지시켰고요. 자, 그리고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이동을 시켜봅니다. 볼을. 자, 볼은 회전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이동은 되어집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볼이 회전이 뭐 되지 않아도 상관없다라고 하면 뭐 지금 이와 같이 rigid body component의 구속 조건에서 freeze rotation이라는 이 속성을 X, Y, Z 다 체크해주면 카메라 이동한 회전이 되어지는 그런 문제점들이 해결이 됩니다. 근데 조금 더 사실적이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이 constraint라는 이 속성을 쓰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볼 뒤에 카메라의 위치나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볼은 회전을 하고 그리고 카메라가 이동되어지는 결과를 얻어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메인 카메라를 볼 자식 객체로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다시 root로 빼냅니다. 그리고 지금 asset에서 다운로드 받은 스크립트 폴더에 카메라 컨트롤러라는 스크립트를 선택을 해서 메인 카메라 객체로 드래그해서 component를 추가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inspector 창에 보면 속성 변수 하나, 플레이어라는 변수에 게임 객체를 지금 참조가 되어 있지 않아요. 자, 우리가 메인 카메라는 볼 객체를 쫓아갈 거예요. 그래서 이 플레이어라는 이 변수에는 볼 객체를 참조시켜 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요 볼과 카메라의 거리 그리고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볼을 움직여주면 카메라가 뒤에서 쫓아오는 결과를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추가를 했으니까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이동을 해보고 카메라가 잘 쫓아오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실질적으로 볼을 움직였을 때 볼이 회전이 되어지는 것들이 맞는지 확인하는 거는 transform component의 로테이션의 값들이 이렇게 바뀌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회전이 지금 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지요. 자, 그래서 지금 카메라 컨트롤러라는 이 스크립트 component asset은 다른 게임 객체에서도 그대로 가져다 쓸 수가 있는 거죠. 즉 지금 우리가 카메라가 전체 배경을 보여지는 3인칭 게임 형식이 되기 때문에 내가 플레이어 객체를 쫓아가는 그러한 결과를 얻어내겠다라고 하면 지금 카메라 컨트롤러라는 이 스크립트 asset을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 hierarchy에 보면 play scene이 뒤에 별표가 첨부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컨트롤 S를 눌러주거나 씬을 선택하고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save scene 하게 되면 저장이 되어집니다. 자, 다음은 pick up, 내가 이렇게 볼을 움직여서 육면체를 집어, 즉 삼키는 그런 picker 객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 hierarchy에 가서 마우스, 자, 빈 공간에 커서를 놓고 마우스 우클릭, 그리고 3D object의 큐브를 선택을 합니다.
자, 지금 큐브에 대한 것들은 지금 일정한 포지션 값을 마지막에 우리가 뭐 수정을 하거나 게임 객체를 생성했을 때 그 값을 유지, 그 값을 지금 갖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 얘가 조금 더 위치에 대한 부분들을 수정을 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얘를 초기화시켜서 내가 원하는 위치를 잡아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0, 0, 0, 0, 0, 0, 1, 1, 1로 초기화시켰고요. 자, 크기가 지금 1 크기가 되어 있는 거를 조금 작게 할게요. 그래서 스케일의 값을 0.5 크기로 2분의 1 크기로 만약에 바꿨습니다. 뭐 1 크기에서도 상관없고요. 뭐 너무 작으면 그냥 스케일 1 그대로 유지하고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지금 얘는 바닥에서 공중으로 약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m, 1m, 1m짜리 크기이기 때문에 Y값을 1로 주게 되면 공간상으로 위치를 하게 되겠지요. 자, 그리고 씬 화면에 가서 Y축을 클릭을 하게 되면 top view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얘를 회전을 좀 시켜서 게임 객체를 좀 변경을 할게요. 자, 그래서 큐브 객체의 이름은 그대로 놔둘게요. 자, 로테이션의 값을 X값에 45도, Y도 45, Z도 45. 자, 뭔가 45도 X, Y, Z축 방향으로 45도를 다 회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얘를 회전을 조금 시키는 스크립트를 넣어줄 건데, 지금 여기 스크립트 폴더에 가보면 rotator라는 스크립트가 에셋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얘는 게임 객체를 회전시켜주는, 내가 플레이 모드 상에서 저 게임 객체를 회전시키는 스크립트가 이 에셋이 됩니다. 그래서 이 rotator asset을 큐브 객체에다가 추가시켜 주겠습니다. 선택하고 큐브 객체로 드래그 해주면 큐브 객체에 rotator라는 스크립트가 추가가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큐브 객체가 어떻게 회전이 되어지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가 있을까요? 튕겨나갔네. 그죠? 튕겨나갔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지금 큐브라는 객체하고 볼 객체가 지금 0,0,0, 그 0,0.5, 0 위치에 지금 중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볼 객체에는 rigid body라는 compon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rigid body라는 component는 물리 계산을 해요. 그리고 이 두 개의 객체에는 collider라는 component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볼 객체를 선택해서 inspector 창에 보면 sphere collider라는 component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큐브 객체도 선택을 해보면 box collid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collider라는 이 component의 역할은 충돌 체크를 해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집에 들어갈 때 현관문을 내가 위치에 가깝게 가면 전등불이 켜지죠. 즉 센서가 동작이 되어지는데, 자, 그런 것 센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이 collider라는 component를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돌 체크, 충돌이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하고 싶을 때에는 각각의 게임 객체에다가 collider라는 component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자, 그런데 지금 충돌이 되면서 튕겨 나갔다라는 것은 운동 에너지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볼을 움직였을 때 큐브 객체를 이렇게 내가 집어서 게임 화면에서 사라지게 하려면 얘는 통과를 시켜줘야 돼요. 즉 운동 에너지를 발생시키지 않고 볼이 큐브 객체를 통과하게 만들어 줘야지 되는데, 자, 그렇게 하려면 큐브 객체의 collider라는 box collider, collider component 속성에 보면 is trigger라는 게 있습니다. 자, is trigger가 지금 꺼져 있는데 얘를 켜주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얘는 운동 에너지가 발생하지 않고요. 그냥 통과를 하게 됩니다. 자, 움직여 보면 통과를 하죠. 자, 우리가 실질적으로 큐브 객체가 rotator라는 스크립트에 의해서 회전되어지는 결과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볼을 움직였을 때 큐브를 통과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궁극적으로 점수가 pick up cube라는 거를 내가 집어들면 점수가 하나씩 증가시키겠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통과하면 육면체가 꺼지게 할 경우에, 즉 이렇게 사라지게 만드는 거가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목표가 되는 겁니다. 지금 collider라는 component에 isTrigger라는 것들을 속성을 이용을 하게 되면 게임 객체를 충돌은 체크가 되면서 운동에너지, 물리 계산을 하지 않고 통과를 할 수 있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즉 isTrigger를 체크를 하게 되면 얘는 통과를 할 수 있다. 통과를 하고 충돌 체크는 감지하지만 운동 에너지는 발생시키지 않는다. 물리 계산은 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우리가 큐브를 생성을 했는데 여기에다가 색깔을 좀 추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material을 새로 만들어서 그 material에다가 albedo의 칼라를 주고 게임 객체에 적용을 하게 되면 색을 입혀줄 수가 있는 것처럼, 자, materials 폴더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create의 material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picker라고 줄게요. 자, picker라는 이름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 base map 오른쪽에 칼라 창을 열어서 색깔을 연두색, 녹색 계열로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material을 큐브 객체에다가 적용시켜주면 색깔이 반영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 picker 객체가 6개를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게임 객체에 필요한 component들을 추가를 시켜주고 그 component에 당연히 material이 들어가 있는 mesh renderer 또는 뭐 transform 또는 script component 또는 뭐 physics 물리 component들을 넣어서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가져다 쓰겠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prefab asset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자, 그래서 asset 폴더에 가서 폴더를 하나 더 생성을 합니다. 그 asset 폴더를 선택하고 마우스 클릭, 그리고 create, 그리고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이름을 prefabs라고 이름을 줄게요. prefabs.
Prefabs. 자, 그리고 큐브 객체를 hierarchy에 있는 큐브 객체를 선택을 하고 prefabs 폴더로 드래그합니다. 자, 그러면 게임 객체가 색깔의 아이콘이 아까 육면체가 빈 육면체였는데 이렇게 하늘색으로 채워진 아이콘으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우리는 얘를 prefab이라고 하는 거예요. Prefab 객체로 지금 썼습니다. 자, 6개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 원점에다가 prefab cube를 위치시켜서 씬 화면에서 원형 형태로 위치를 바꿀 겁니다. 그래서 큐브 prefab을 hierarchy로 4개, 5개를 더 드래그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6개의 큐브 객체가 동일한 위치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큐브 객체를 선택하고 자, 원형 형태로 위치를 변경을 시켜 줄게요. 당연히 이 면을 잡고 움직여주면 Y값은 전혀 변경되지 않는 상태로 이동이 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적당한 위치를 이렇게 면을 선택하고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지금 이제 요거는 배치는 조금 더 플레이를 해서 테스트하면서 조금 난이도를 높여가면 되는 거고요. 지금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똑같은 y 값을 그대로 y 값을 1 값을 유지한 상태로 x 값과 z 값만 변경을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 모드를 플레이 버튼을 눌러 주게 되면 6개의 큐브들이 회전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얘를 pick하면서 통과를 다 시킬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큐브 객체 prefab asset에는 box collider가 is trigger가 체크되어 있는 상태니까 지금 무한한 문제 없이 플레이어 볼이 움직여지고 이동이 되고 그 다음에 큐브 객체를 통과하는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이제 큐브를 pick up한 다음에 점수를 하나씩 증가시켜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